야마, 구악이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썸썸 편의점이고요. 알바를 하다가 일어나는 일을 내용으로 한 게임이에요. 그러면은 바로 가보도록 하죠. 아, 연애하고 싶다. 근데 이건 <laughs> 살짝 진심인데. 나는 스토어에서 새로 나온 어플들을 쭉 훑어보았다. 썸썸, 당신의 연애를 도와드립니다.
Really, nigga?
미팅 어플 같은 건가? 아니면 연애 꿀팁 모음? 오. 오. 썸썸 베타 테스트 버전입니다. 진짜로 미팅 어플인가? 아니면 채팅 어플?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인연 연결 기능을 활성화하시겠습니까?
오케이.
한번 실행해볼까?
Oh my God! Okay, it's happening. Everybody stay calm.
버튼을 누른 순간 기분 탓인지 공기가 멈춘 듯한 느낌을 받았다. 약간 쎄한 느낌이 들었는데 뭐지? 오. <laughs> 나봐요. 핸드폰만 계속 보는 거 보면. 어? 방금 그 손님인데 갑자기 왜 휴대폰에 뜨는 거지? 혹시 그 손님이랑 인연이 생긴다는 건가?
응, 아니야.
현재 당신이 누구누구 씨와 이어질 확률 <laughs> 0.7%.
이게 무슨 소리야?
여기면 수희 집에서도 가까울 것 같은데.
너무 먼데? 그러면 오십시오!
나는 회사가 가까우니까 자주 놀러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집이랑 그렇게 멀진 않네.
맞습니다. 아다리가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여기서 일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일하면 괜찮을 것 같아?
네, 제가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요.
네?
혹시 점장님이신가요?
아, 아니요?
아, 아르바이트 하려면 언제 오면 되나요?
이름이랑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점장님한테 연락해볼게요.
점장은 어때요? 성격 괜찮아요? 사람이에요?
아니, 질문이 사람이에요는 뭐야? <laughs> 사람이 아니면 또 뭐가 있나요?
그 뭐 강아지과에 속하는 그런 대표님들께서 가끔 계셔서.
아, 살짝 그 개색. 어? 뭐야? 썸썸에 웬 알림이 떠있네? 인연 확률업? 뭔 소리야 이게?
너니?
아, <laughs> 나는 어플을 실행해 보였다. 어? 확률이 올라갔네? 아까 전에 0.7%에서 1%로 올랐어요. <laughs> 0.3% 올랐네. 그 대화했다고? 오!
<laughs> 안녕하세요. 저 면접 보러 왔는데요.
합격입니다.
그럼 선배님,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조심해서 들어갔어요.
두 사람이 나가고서 한 10분 뒤 예나씨가 다시 편의점으로 돌아왔다. 뭐 빠뜨리고 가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뭐 사러 왔는데.
잠시 후 예나씨는 할라피뇨 샌드위치를 들고 왔다.
이거 얼마나 매워요?
꽤 매워요. 청양고추보다 좀 더 매운맛이에요.
할라피뇨란 사람이 개발한 외국 샌드위치인가?
You serious?
할라피뇨가 사람 이름이었구나. 아, 그렇구나. 매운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싫어하진 않는 정도로만 딱 좋아하는 방예나 씨는 할라피뇨 씨가 개발한 샌드위치를 다 먹은 후 다시 편의점 안으로 돌아와서 하바네로 라면을 구매했다. 그 라멘은 새로 나온 신상품인데 일본의 미야비 하바네로 박사가 개발한 라멘이에요.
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
깜짝이야. 휴대폰이 진동한다. 나 진짜 내 거 핸드폰 울리는 줄 알았어. 놀리기만 하는 것 같은데 확률이 올랐다고? 진짜? 오. 집에 돌아온 후 썸썸 어플을 확인해보자 새로운 메시지가 써있었다. 편수희, 난이도 쉬움, 다정다감한 성격, 관심을 기울이면 빠르게 가까워질 수 있다. 난이도 보통, 아델라, 자기 중심적인 성격, 상대방에게 맞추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방예나, 난이도 어려움, 방어적인 성격, 마음의 문을 열기가 쉽지 않습니다. 처음엔 그녀와 가까운 지인과 친해지는 걸 추천합니다. 이게 뭐야? 튜토리얼이야? 썸썸의 연애 가이드를 참고해 성공적으로 인연을 만들어 나가세요. 썸썸의 출력 메시지는 거기서 끝이었다. 일단 지금 상태 한번 체크해봅시다. 편수희 씨가 2%, 아델라 씨가 1%, 방예나 씨가 1%. 아, 나 솔직히 말해서 방예나 씨가 좋은데 방예나 씨 성격이 좋은 것 같아요. 오! 헬스장 어플로 의심해서 미안해 썸썸. 아, 안녕하세요. 아하하.
뭐예요? 혹시 제 뒤를 미행한 거예요?
아유, 설마요. 아니요, 헬스장 등록하러 왔는데요.
갑자기 헬스를? 누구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라도 있어요?
<laughs> 직설로 갑시다. 저는 지옥의 헬스광. 사실 제가 관심을 가진 여성분이 지옥의 헬스광인데요.
뭐예요? 지옥의 헬스광?
네, 눈물을 흘리며 근손실이 일어날까봐 걱정할 정도로 헬스에 미쳐있는 분이라 그분의 환심을 사려면 저 역시 헬스를 해야 할 게 아닌가 싶어서.
그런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요?
어딘가엔 있던데 그 내 눈앞에서 지금 팔짱 끼고 나를 째려보고 있는 그 머리가 노란색에 그 눈도 노란색인 분, 뭐 빨간색 옷을 입고 있고 그러신 분이 그러더라고요. 네.
그러면 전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운동하세요.
네.
옷을 갈아입고 운동을 시작했다. <gasps>
저기요.
네?
저 신경 쓰지 말라고 했는데
아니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네요.
왜 계속 이쪽을 보고 있는 거죠?
그 아령 무거워 보이셔서 제가 좀 들어드리려고요?
지랄하고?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선배.
안녕하세요.
Hello,
Hello. 엥? 아델라 씨가 웬일로?
Lunch time이라 놀러 왔어요. <laughs>
<laughs> 죄송해요. 업무 시간인데.
응? 근데 편의점 보이는 왜 온 거예요? 이제 근무 교대 시간인가?
그냥 그 요 주변에 지나가다가 잠깐 들어온 거예요.
오, 어디 가세요?
산책? 바람 좀 쐬고 있었어.
수니가 신경 쓰여서 찾아온 거 아니야?
아니요, 그건 아닌데 그 수희 씨가 살짝 신경이 쓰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얼굴도 살짝 보고 싶고 해서 오긴 왔어요. 예. 수희 씨 보러 자주 오세요? 이 시간쯤에?
Lunch time에 가끔? 너무 자주 오면 불편해요?
Oh, hell no!
아니요, 사람 자체는 불편하지가 않은데요. 그 복장이 조금 위험해요. 불편한 게 아니고, 예, 위험해요. 인수인계가 끝나고 수희 씨가 옷을 갈아입고 나왔다.
가는 길에 오토바이로 태워줄까?
오, 오토바이 타는 여자. 와, 씨, 개멋있다 진짜.
아니요. 거리도 별로 안 먼데 괜찮아요.
그냥 회사 가는 길에 태워줄까 했지.
<laughs> 다음에 부탁드릴게요, 언니. 그러면 전 이만.
혹시 PC방 가려고 그러는 거야?
나랑 같이 가면 될 것 같은데? 그 제가 또 시간이 또 남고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 같이 가서.
아니에요. 집으로 바로 갈 거예요.
수희 씨는 떠나는데 예나 씨는 안 가고 편의점에 남아있다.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대꾸도 안 하고 편의점을 이리저리 훑어본다.
혹시 그쪽?
응?
그럴 거라 생각은 안 하는데 수희한테 뭐 마음이 있다거나 그런 거 아니죠?
네, 수희한테는 마음이 없어요. 하지만 당신에게는 마음이 있답니다. 어서오세요. 샵 24입니다.
네.
오, 예나씨. 밤늦게 예나씨가 편의점에 찾아왔다.
계산해주세요.
네. 매운 족발, 불닭볶음면, 매운 떡볶이. 취향 정말 단순하구나. <gasps> 속 다 뒤집어진다잉.
Damn, son.
수고하세요.
이쪽을 바라보며 그렇게 한마디 툭 날린 뒤, 아 뭐야, 왜 이렇게 금방이야? 왜 이렇게 금방 끝나? 바로 오토바이를 타고 가버렸다. 근데 먹은 건 안 치우고 가셨네? 예나 아님 수희가 좋아서 저는.
안녕하세요, 선배.
안녕하세요. 저녁 시간에 웬일이세요?
<laughs> 여기서 예나 언니랑 만나기로 했거든요.
한 시간 뒤에 슬그머니 다시 밖으로 나왔다.
아, 아델라는 왜 안 나오는 거야?
다 마셨어? 그 와중에?
여기 소주 하나만 더 주세요.
예나씨. 예나씨가 나를 보면서 당당하게 소주 요청을 했다. 네.
선배는 그걸 또 왜 받아줘요? 언니, 이제 돌아가요. 제가 택시 잡아줄게요.
택시는 무슨, 나 혼자서 돌아갈 수 있어.
그 다음 수희씨는 예나씨를 일으켜서 억지로 부축해서 끌고 갔다.
As a court officer had to
저 사람 술에 취하면 정말 정신을 놓는구나. 예나씨는 술에 약하다는 사실을 알았군요. 아깝게도 손님이 없군요.
들어가서 평소처럼 폰게임이나 하던가.
뜨끔.
맨날 카운터에서 폰게임만 하던데요, 뭐.
날 봐주고 있단 건가? 그니까 맨날 폰게임만 하는 걸 어떻게 하셨어요? 무슨 감시 카메라라도 달아놓으셨나요?
Hold up.
그러게? 난 폰게임하는 거 못 봤는데.
어?
Wait a minute.
어? 예나씨?
편의점 알바생이 대부분 다 그렇죠, 뭐. 일은 안 하고 휴대폰만 보고.
뭔가 재밌게 돌아가는데?
아델라 눈치챘나 보다.
예나는 혹시 편의점 보이한테 관심 있는 거야?
예나씨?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인정하면 되잖아요. 관심 있어요. 됐어요? 수희 곁에 있어도 괜찮은 사람인지 프로파일링 차원에서 알아본 것뿐이에요.
Excuse me, what?
<laughs> 인생을 낭비한 적은 있어도 남에게 해를 끼친 적은 없는데요?
그렇다는데? 예나가 너무 오버한 거 아니야?
아니, 뭔가 진짜 내 인생에 대해서 말한 것 같아가지고 당황스럽네. 예.
No, dangerous situation.
Dangerous situation? What? 영업을 종료하고 마지막 정리까지 하고 가게를 나왔는데 여전히 둘이 테이블에 있다. 또 취했니? 예나씨? 아델라 씨는 멀쩡한 것 같은데 예나 씨는 그냥 테이블에 얼굴을 박은 상태다. 뻗었구만. <laughs> 또 취했어. 아델라와 함께 예나 씨를 양쪽에서 부축했다. 아델라 씨가 오른쪽 팔을 잡고 내가 왼쪽 팔을 잡고. 아, 오! <laughs> 진짜 복 받았다 너는. 오, 뭐야, 배경 바뀌었어. 어찌어찌 택시를 잡아서 예나 씨를 택시 안으로 집어넣는데 성공했다.
네, 거기로 가주시면 돼요. 부탁해요, please. 도와줘서 thank you.
아니에요. 수희 씨도 그렇고 아델라 씨도 고생이 많네요.
<laughs> 예나는 술 많이 마시면 꼴깍 해버리니까. <laughs>
근데 왜 술을 저렇게 마시는 걸까요?
마실 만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닐까?
설마 막 예나도 되게 힘들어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나한테 의지하면 될 텐데 정말.
Fuck you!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더 이어서 할게요. 일단은 썸썸 편의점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